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 파트너 유빈입니다. 뻣지펭귄이 오늘 51원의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과연 어떤 전략을 취해야 세력들과 함께 끌고 나갈 수 있을지, 아니면 다시 한 번 더 저점 구간에서 매집할 수 있는 기회를 알고 싶으실 텐데요. 제가 이 전략들 오늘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 주셔서 꼭 중요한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이 뻣지펭귄 같은 경우 제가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꼭 매집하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당시 찍었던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자면 9월 5일 날짜 확인할 수가 있고, 지금 세력들 여기서 매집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수렴이 곧 폭발적으로 나올 수 있다. 이번 기회도 놓치게 되면 여러분들 후회만 남으니까 저만 믿고 따라오시라고 설명을 드렸죠. 당시 뻣지펭귄의 가격을 보시면 40.1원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저희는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집을 통해 이렇게 수익 자체를 끌고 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26%의 상승분을 나타내주고 있는데, 우선 제일 중요한 게 여기 상단 라인 보이시죠? 50.8원 구간을 유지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이 구간을 유지하면서 가격 자체가 한 번 더 펌핑이 나와줘야 그 다음 우리가 58.6원이라는 중요 저항대까지 끌고 나갈 수가 있는 거고, 그게 아니고 만약에 여기서 지금 윗꼬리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한 번 더 밀렸다가 이렇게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성급한 매집이 아니라 세력들과 함께 차익 실현을 하고 다른 알트코인들 함께 매집할 타이밍이라는 건데요. 제가 이 뻣지펭귄은 물론 그리고 세력들이 매집 중인 코인들 여러분들께 무료로 먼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부자 아니면 뻣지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여기서 함께 매집을 통해 수익 자체를 끌고 나간 것처럼 뻣지펭귄의 타점은 물론 오늘 이 모든 코인 21%의 강한 상승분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 모든 코인도 함께 매집을 진행을 했는데요. 이런 코인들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기회 놓치지 않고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뻣지펭귄 지금 상승도 너무 좋지만 중요 변곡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성급한 매집이 아닌 확실한 타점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저점에서 매집을 통해 저와 함께 수익 자체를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중요한 내용도 한 가지 전해드리자면 지금도 전혀 늦지 않았습니다. 저에게 연락 주신 분들 제가 이 뻣지펭귄 여러분들에게 브리핑 안내 도와드렸고 많은 분들이 이 전략 브리핑 받아가셨어요. 제가 당시에 이 19-B라는 증권 번호를 보고 뻣지펭귄의 ETF 성공 확률이 더욱 커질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했죠. 그래서 6월 30일에 뻣지펭귄 전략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고 보시면 여기서부터 최고점까지 약 224%나 상승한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코인 시장이 이런 기회가 정말 많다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 기회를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전략 브리핑을 보면 이제 8월 23일 크로노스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이 외신 사이트에서 트럼프 재단이 크립토닷컴과 디지털 자산을 계획하겠다라는 이런 정보를 앞선 덕분에 여러분들에게 또 이렇게 전략 브리핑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당시 트위터 사이트를 보면 트럼프 미디어 크립토닷컴과 크로우 자금고를 구축하기 위해서 64억 2천만 달러의 규모를 설립할 예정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로써 저에게 연락 주신 분들이 8월 23일 날 크로노스 브리핑 받아가셨고 당시 가격이 213원이었습니다. 여러분들 213원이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약 150%가 넘는 강한 상승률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현재 이 코인 시장이 차트를 잘 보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이런 정보들을 꼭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 유튜브 안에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전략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근데 많은 분들이 24시간 차트 보고 하기 굉장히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이 무료 브리핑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어디까지나 금전적인 요구 절대 없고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우리가 연말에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 아니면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코인 종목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이 문자 발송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전략 브리핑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제가 이렇게 차트적으로도 분석 내용을 설명드리고 있지만 개인적으로 제가 만든 지표가 있습니다. 바로 세력들의 지갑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왼쪽 같은 경우 이 하이퍼 리쿼드라는 세력들의 지갑을 통해서 현재 어떤 포지션을 취했는지 여기서 우리가 알트코인 매수와 매도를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알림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현재 이 고래들이 이 코인 같은 경우 함께 매집을 했는지 아니면 차익 매물이 나왔는지 흐름을 보고 여러분들과 함께 이 전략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갑 분석 알림 서비스 꼭 참여해 주시길 바라고 현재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신데 참여자 수가 130명 정도 됩니다. 총 인원 300명까지 받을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안에서 함께 기회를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문자 서비스와 함께 텔레그램 소통방을 이용하고 있는데요. 8월 18일에도 이 텔레그램 소통방 안에서 굵직한 일정들이 많기 때문에 현금 비중을 우리가 어느 정도 챙겨놓자. 이 시장 자체가 길게 끌고 가는 장이 아니라 세력들이 갑작스럽게 하방으로 꽂을 수 있기 때문에 리스크를 관리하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안에서도 우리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코인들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웨이브 코인 같은 경우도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23% 가까이 상승한 걸 확인할 수가 있고 또 최근에 굉장히 핫했던 8월 24일 퀀텀 코인 또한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37% 가까이 상승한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무료 브리핑과 함께 정확한 타점을 공유받고 싶은 분들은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 아니면 궁금하신 코인 종목 저에게 문자 발송 보내주시면 제가 이 타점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타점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어디까지나 100% 무료고 일절 가금 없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고요. 아직 문자를 보내기 좀 고민이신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 옆에서 이 파트너로서 차근차근 이 신뢰를 쌓아가면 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버튼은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영상을 보고 이 설명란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더보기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 이렇게 링크가 나오게 됩니다. 이 링크를 참고하시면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실 수 있으니까 이 내용도 함께 체크해 주세요. 우리가 보통 9월달과 10월달 같은 경우에는 이 하락장이 찾아오곤 하는데요. 비트코인의 하락으로 인해서 이 알트코인들이 조정이 나왔을 때 저희는 더 큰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놓쳐서는 안 되고, 보시면 이렇게 하락이 찾아오고 난 뒤에 더 강한 상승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보통 이 10월달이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될 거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 뻣지펭귄과 크로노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종목들 더 강한 움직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기회에 저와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